아, 라면을 뭐 한 세 개만 끓여도 되나?
아니, 우동 끓이지.
아.
국물 좋아하셔. 그래, 아침에 한잔 하셔.
뭐 우동, 뭐 우동 끓여준지 라면 끓여준지 뭐. 나 라면을 먹고 싶은데.
어. 우동이 좋아. 국물이 좋아.
음.
시원하게.
네.
그 하고 나무 하러 가자고.
네.
어.
날씨가 어르신 이제 날씨가 그래 춥진 않다, 그죠?
그냥 주지 뭐.
춥진 않네. 아이고, 내가 지난번에 그 어르신 그 안전하게 잘못 싸가지고 방아를 샀어야 되는데.
단무지, 이 단무지, 단무지라고.
그건 뭐예요? 네? 단무지라고요?
어.
그 단무지를 왜, 왜 들어오셨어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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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먹는 뭐.
어.
이건 고대고, 이건 고대.
예? 어. <laughs> 아, 근데 이게 단무지를 먹을 수 있나, 이게?
그건 단무지야.
오래돼가지고.
그, 그, 아니, 그 뭐냐. 그 뭐지, 그, 집에 하는 건데.
음. 야, 진짜 단무지네. 야, 이 단무지 있습니다. <laughs> 하하, 대박.
아, 이거 사왔어, 어제.
어. 아, 형님이 사온 거예요?
그럼.
아, 근데 어르신이 금방 여기다 오, 그, 오를,
그거, 그 단무지, 뭐, 이거, 뭐, 뭐지, 저, 집에 먹는 거고, 또 그 안에 또 뭐 또 있어, 단무지가.
네. 네. 어.
그, 그, 그거 있어. 우엉.
음. 아, 여기 있구나.
그것도 단무지거든요.
<laughs> 어.
뭐, 그, 뭐, 소세지 뭐 넣어가지고 하면 되거든.
네. 그럼 뭐, 이, 요거는 그냥 나중에 어르신 드시고, 요거로 충분히 먹겠는데, 전에.
응.
어? 요거는 놔두고,
집에 먹는 뭐, 그, 그런 거거든, 그게.
음. 요거는 충분히 먹겠는데, 단무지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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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소세지 그 넣어가지고, 그,
음. 음.
살짝 넣어가지고, 만들면 이건, 이건 만들도 안 되지.
음.
부럽잖아.
아니, 불이 충분합니다.
옆에 안 돼.
어.
저, 저것도 깨도 없어, 저것도.
아니, 있어요. 요거, 요거 있으면 돼요. 좀 쓰고, 아까워서 여기 많이 있습니다. 좀 쓰고, 요거는, 요거는 안 됩니다.
이거 조금 남아, 조금 남아.
요거는 거의 아예 없어가지고, 불이 조금 있어요.
아, 아니, 조금 있는데.
근데 이게, 이게 안, 이거는 못 쓰고 아예 버려야 되고.
응, 조금.
약하나? 이게 이 부탁가스 만든 애들이 이게 문제가 조금 남으면 그게 아예 불이 약해서 못 쓴다는 거. 그게 단점이에요. 예, 가스가.
그 조금 되면 되는데, 그, 뭐, 많지는 안 돼.
예, 맞아. 커피나 뭐 이렇게 간단한 거 끓여 먹을 때는 되는데,
집에 넣을까? 계속 넣어. 계속 같이. 뭐,
예.
야, 참, 진짜, 요거, 어머니가 저, 요거 동치미도 싸주셨는데, 이것도 드실 때 어르신 되게 좋아하셨는데, 동치미 갖고 왔거든요. 네, 저희 어머님이 진짜 동치미를 잘 담그시는데, 동치미도 갖고 왔습니다. 반찬으로. 그러면 오늘은 라면보다 우동, 우동을, 우동을 먹어야 되겠다. 응.
이, 집에 넣어.
어. 아, 여기 통 있어요, 여기. 어르신.
약하잖아.
아니요, 아니요. 많이 있어요. 요건 많이 있어요.
이 온도인데.
요건 많이 있어요. 네, 그거 놔두세요. 이건 많이 있어요. 요거 아직 충분해. 요걸로 충분한데, 요거 좀 쓰고. 요거 조금 쓰고. 동치미도 갖고 왔거든요. 어르신, 어머니가 좋아가지고. 어르신 그때 누나가 동치미, 동치미 엄청 잘 드시더라고.
동계지.
그래가지고.
음, 좋아.
네. 동치미. 조금 약하네. 물을 너무 많이 붓나? 물이 너무 많은가요, 어르신? 우동.
소위 만난 그만 좀 보이지.
네, 이만큼 보여줘. 우동. 셋이 먹으려면. 그래서 여기 이제 바람막이가 있어야 되겠다. 바람이 불어가지고. 바람막이 할 게 없나.
안 했는데 또 뭐, 해가 나긴 있는데.
바람이 불어가지고요. 어.
아, 저, 뭐, 돈 이십오 넘는데.
아, 이거 무겁더라고, 이거. 무거워.
저기, 뭐, 다 떨어, 지금 느끼도.
이거는 괜찮은데, 이게 무거워.
이게, 이쪽으로 넘어오지. 물 안 푸는데, 열던데.
바람이 불어가지고, 꼬라져. 바람이 불어가지고요.
저쪽은 내가 만, 전부 내가 끊었거든, 지하로. 난 저, 저를 만들어갔잖아.
나중에 오후에 눈 녹으면 한 마리 더 해, 해올게.
뭐로?
물 더 떠올게.
아니, 됐어.
아이.
아니, 물이 깎였는데 뭘 넘어가지고 되지.
아이, 왜 그러세요?
이게 물이 깎여 있는데 뭘 잡아줘, 아이씨.
<laughs> 아, 어르신 속으로 좋으시면서. <laughs>
아니, 식수, 식수.
뭐, 뭐 넘어가던데, 이건 뭐, 이게 뭐 깎하잖아.
어. 식수, 근데, 근데 어르신이 식수는 많이 안 드시긴 안 드시더라고, 혼자 드시니까.
얘, 안 돼, 뭐, 한 통에 뭐, 한 며칠 가지.
어.
근데 이거는 뺀 물은 그만에 필요하잖아.
식수는 많이 안 드시더라고.
남아간데, 뭐, 이건 하고 물이 계속 떨어지고, 뭐.
맞아. 물 들어간 건 이제 그만해야 될 것 같아. 어르신 뭐 식수는 많이 안 드시더라고.
예, 아, 그래도 뭐 이러면 됐어. 내가 땡기면 조금만 땡기고, 안 돼.
야, 근데 이 나무가 그때, 형님, 그 나무가 그때 이만큼, 내가 이만큼 올라온 거 봤는데.
하지 마라.
이만큼.
이만큼 많이 떼신 거야.
어, 그, 가져 올라가면 다 뗐다고.
이만큼, 거의 이만큼 올랐었는데.
그거 저 올라가지 마. 다 먹을 거야.
이게, 우리가 이거 해드린 걸로 쉽게 말하면 겨울 난 거야.
그럼 다 뗐다니까네.
아, 그치.
어. 겨울 나신 거야.
이, 이걸 지금 남은 거는 이거 형님 한 일주일밖에 못 쓰죠? 일주일 뗄라나 이 정도 남은 거로? 야, 일주일.
그래도 하루에 한 번씩은 떼셔야 되니까.
그렇지. 이 일주일도 못 쓰겠다, 이 나무, 남은 거.
못 써요.
아, 저 눈치고 저 또 또게 안 돼. 저거 내가 펴지 못해 그렇지.
아, 근데 이거 나무는, 형님, 나무는 아주 단단하고 이거 오래, 오래 가겠는데?
아니, 그거 뭐지, 저, 뭐지, 저,
그 밑에 있는 거는 그 아카시나무야, 아카시나무.
자기요.
그지? 오, 엄청 단단해요.
그건 뭐지 남기라고, 뭐지, 저, 저, 아가씨 남기라고.
예. 그러니까, 아까 아, 요, 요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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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낙엽송인가?
아, 일단은 이제, 물조기
그건 나가보고, 저는 저 나가보고, 저건 아가씨 남기면 고쳐야 돼.
예.
내려가기 전에, 예, 저는 여기 오면은 그 물을 우리가 여기서 사용한 것보다는 적게 많이 이 떠다 드린다 이런 생각이 있어요.
이건 아카시나무고. 가스레인지를 바꿀까? 불이 있는데 조금 약하구나.
음, 당연히 붙게 저 나가 떨어지나, 저거 아직 남기 죽도 나고 저기라니까는.
가스 부탄가스를 바꿔야 되겠다.
예.
조금 남았는데 이 불이 약해서 조금 남았는데. 아, 이것도, 이것도 어르신 부탄가스도 이게 어니까 불이 확 안 올라와. 얼어 있는 거는 불이.
그 조금 남으면 됐고도,
네. 많이 있는 거 있어요. 요건 안 얼어가지고 불이 셀 것 같아. 금방 되어져.
비비 누라니까. 오늘 이제는 같은
어우, 세네. 요거 살짝 얼어가지고, 야, 조금 남았는데도 바깥에 놔두니까 살짝 얼어놓으니까요. 이게 자, 불이 약해.
공이 어디 방에 넣고 후드러데 조금씩 써고 안 떨어지면 나고 그래.
아, 아. 요거는 다 써서 제가 그 내려갈 때 요거는 아예 못 써요. 아예 뭐 거의 없어. 뭐 힘들어 봐. 아예 없어. 그래서 버리려고 가다가 내려가다가 깨끗해요.
아니 있는데
그 안 나와요.
아 그래도 이게 안, 안 쓴다고.
못 써. 이거, 이거는 봐봐, 어르신, 아니 이거는 좀 있어. 이거는 아예 없다니까요. 봐봐. 없어. 거의 요거는 좀 쓰지. 요거는.
이건 아니 많은데 요건 아주 조금 있어.
예, 요거는, 요거는 못 써요. 버려야 돼.
나도 내 부대를 싹 싼다.
아니, 버려야 돼. 아이고, 버리는 것도 우리가 다 치워줘야지. 어르신 일이야.
아이 그렇잖아.
나는 막, 뭐, 쓰고, 쓰고, 뭐, 남은 거 다 버려가야 돼. 다 쓰레기 뭐, 다 들고 와. 다 버려야 돼.
아이 그런 그런 관계 없어.
깨끗하게 다 비워야 돼.
전에 어떤 사람 딱 지고 갔어. 딱 내빈다 가지고 왔어.
어.
내빈.
그러니까요.
뭐지 저 저거 같은 사람. 아니 그래도 조금 있는데 뭐 한 한 번 때려 뭐 있는데.
저저 부엌이에요. 제가, 그, 제가 갖고 온 냄비하고, 그 그릇하고 다 저기 깨끗하게 씻어주고 이렇게 넣어놨어요. 가위하고, 어르신, 아까 저기 어제 준 가위 있죠?
예.
가위하고 국자. 그거 같이 넣어놨어. 내 그릇하고.
그럼 뭐, 먹고, 그거 먹으면 되지.
예. 어, 그거 이제, 그거 이제 아무나 못 쓰게.
아, 그, 그런, 그런 맛 많이 가져와, 그게.
어. 혹시 이제, 왜냐면 어르신이 늘 이제, 그, 이제,
그것도 무슨, 저, 냄비도 내가 못 하는다. 그, 이 뜯어가지고, 짝그냥 먹으면 돼.
예, 본인이 또 항상 이렇게 어르신이 놓는 위치가 있으니까, 제가 어저께 그 국그릇 있잖아요. 그 국자하고 가위는 거기 있다는 얘기예요.
예.
저쪽에. 예, 제, 음.
가위 뭐, 두 개, 집에 또, 근데 가위 또 있거든.
아, 아, 혹시 또 찾을까봐. 어디, 어디인지 찾으실까봐.
음, 그런 관계없습니다.
음, 저기, 부엌에 제가 제 거 그 그릇하고 다 같이 담아놨어요. 씻어서, 깨끗이 씻어서 같이 담아놨으니까요. 혹시 가위나고, 요 국자, 국자 어디 갔지 찾지 마시고, 고, 고 있어요.
국자, 그, 아, 그런 게 두, 세 개나 있어, 째란 게.
음. 아. 아, 가위는, 가위는 그럼 꺼내놓을까? 가위는 그 하나밖에 없어서 어르신 못 찾을 것 같은데.
가위도 있어.
가위 꺼내놓을까?
요, 방에 또 가위 있거든. 그런 게 있다고. 이게,
어르신, 요 가위는 방에 놔두셨다가 시, 수, 수시로 쓸 일이 있잖아. 가위는 안방에 놔두세요, 그럼. 가위. 가위도 깨끗이 씻었으니까, 가위는 어르신이 손 닿기, 찾기 쉬운, 쉬운 곳에 방에 놔두세요, 그러면. 어. 가위는 하나밖에 없을 거야. 음.
전화가 몇 대가 있나?
야, 근데 어르신, 여기 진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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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저거, 저거 전에.
아, 그 손 들어가면 큰일 나.
지도시지? 어. 이거 지금도 그래요?
손가락 나와.
그럼 사용 되는 거야?
그럼, 탁, 어, 손 치워.
어.
이리 때리자니까. 그 절대 손 대면 안 돼.
이렇게.
손 치워, 손 치워.
어, 무거라, 씨.
이게 가하고 진짜 부러진다, 이거.
어허.
이게 저 옛날, 어, 지금 아버님, 절대 잡으면 여기 잡아, 이리, 이리 때린다.
이게 내려가서? 어. 어디 잡아야 되는?
저쪽으로 잡아.
이쪽을 잡아야 되는 거야?
그럼, 이리 때려버린단 말이야.
어허, 큰일 날 뻔했네.
저 지가 허리가 뚝 부러진다니까, 이거 막 하면은.
이야, 이거 씨. 그 정도요? 어, 대박.
그거 엄청 위험해, 그거 사실은.
근데 어디, 뭐, 어디 가서 두 개 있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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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어. 가위 여기. 여기. 자, 요거 방에 놔주세요.
야, 그건 장,
여기에
깨끗이 씻었어.
장기.
저, 저, 여기 손가락 이리 얹었잖아.
어.
손가락 나가, 진짜로.
오호, 야.
함부로 만지다가 큰일 난다, 이거.
여러분, 이거 보십시오. 이거 지금 어르신이
맞죠, 그러시? 손가락 부러지죠?
그죠.
그렇죠, 진짜요.
지 잡을 때 쓰는 건데, 지도시인데, 이거 잘못하면 이거 앞에 제가 만졌으면 손가락이 부러진다입니다.
그러면 뭐,
이거. 큰일 날 뻔했습니다.
저, 이건 있고, 강가는 한 것도 있었는데,
아이고, 지도시 보이는데. 가위는 그 찾기 쉬운데 방에다 놔두세요. 그래서 오는 사람들 가위 찾으면
거기 어제 두 개는 있어.
뭐 국자야 뭐 크게 쓸 게 없으니까 뭐 제 그 그릇에다가 같이 담아놨거든요.
햇살이, 아침 햇살이.
형님, 우동, 우동 어디 있어 그러면? 이제 끓어.
우동 여기. 여기, 여기, 그 삼겹살도 있고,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뒤에 저 삼겹살 밑에.
어.
아, 오뎅도 있네.
거의, 그래. 그거 네 개 다 넣으면 될 거야.
여기 다 넣으라고요?
다 해 먹어봐야지, 뭐.
어휴.
국물만, 어, 물만 어느 정도 되면.
자, 오늘은 라면보다 요 우동이 더 맛있을 것 같아요. 우동을 끓이, 끓이겠습니다. 라면은 어르신. 어르신, 요거 라면은 저기 고, 고 창고방에다가 넣어놓으세요, 어르신. 요거는 다음에. 자, 보십시오. 여기 우동. 우동 오늘 이거 생우동을 네 개를 다, 예, 바로 끓여서 어르신하고 같이 먹을 겁니다. 이거는 쓰레기나 쓰레기 봉투에다가 버리고.